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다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성읍들의 목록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크게 네 지역으로 나누어 성읍들을 열거하고 있는데 그 네 지역은 남쪽 에돔 근처, 평지, 산지, 광야입니다. 21절부터 32절은 남쪽의 에돔 근처의 성읍들입니다. 여기서 몇 군데 성읍만 살펴보면 23절의 게데스는 가데스 바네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23절의 하솔은 가나안 북부의 유명한 성읍인 하솔과는 다른 곳입니다. 28절의 브엘세바는 가나안 땅의 남쪽 끝 성읍입니다. 33절부터 47절은 서쪽 지역인 평지의 성읍들입니다. 유다지파에게 주어진 이 평지 성읍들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성읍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45절부터 47절에 보면 에그론, 아스돗, 가사가 나옵니다. 에그론, 아스돗, 가사는 블레셋의 주요한 성읍들입니다. 당시 블레셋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 성읍들도 유다지파의 기업으로 주어진 겁니다. 48절부터 60절은 산지의 성읍들입니다. 산지란 중앙 내륙의 고지대를 말하는데 이 산지 지역에 갈렙이 차지한 헤브론이 있습니다. 55절에 갈멜이 나오는데 이 55절의 갈멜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멜산과는 다른 지역입니다. 그리고 56절에 이스라엘이 나오는데 이 56절의 이스라엘 역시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유명한 이스라엘과는 다른 지역입니다. 61절, 62절은 광야의 성읍들입니다. 이 광야 지역은 동쪽에 있는 사해 쪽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 보면 62절에 소금 성읍이 나오는데 이 소금 성읍은 사해의 소금 생산과 관련된 사해 북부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같은 62절에 엔게디는 사해 남쪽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사해 북쪽과 사해 남쪽의 성읍들이 언급되고 있는 것은 이 사해 지역이 다 유다지파의 기업으로 주어졌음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보면 최소 104개 이상의 성읍들이 유다지파에게 주어지는데 이 주어진 성읍들과 연관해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첫째는 20절에 나온 것처럼 이 성읍들을 유다지파의 가족대로 받았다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유다지파 안에 있는 모든 가족들에게 성읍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가족도 소외시키지 않고 유다지파 안에 있는 모든 가족들에게 기업을 주신 겁니다. 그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칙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에게 다 하나님 나라의 복을 주십니다. 모든 성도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분깃을 받아 누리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도 모두에게 은사를 주십니다. 은사는 각각 다르더라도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지 않는 성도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도라면 모두 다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예수 믿는 성도라면 이렇게 누구나 다 하나님 나라의 복에 참여하고 누구나 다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 누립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백성도 소외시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을 할 때 먼저 우리 각자에게 주신 복과 은사를 잘 누리고 발휘해야 합니다. 나는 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는 소외시키신다 이런 엉뚱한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나에게도 하나님의 복이 임하였고 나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누리고 발휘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나아가 교회 안에서 예수 믿는 성도들 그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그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는데 우리가 어떤 성도를 소외시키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함께 하나님 나라를 누려가야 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해야 하고 함께 섬겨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림에 있어서나 섬김에 있어서나 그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을 받들어서 교회 안에서 신앙의 복됨과 즐거움과 유익을 함께 누리고 섬기는 일도 각자의 은사를 발휘하면서 함께 감당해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이 유다지파에 주신 성읍들 가운데에는 아직 정복되지 않은 블레셋과 가나안의 성읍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업을 주시는데 무주공산과 같은 그런 성읍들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싸워서 정복해야 하는 성읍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성읍들은 앞으로 유다 자손이 믿음으로 싸워서 취해 가야 할 땅들입니다.
하나님의 성읍들을 분배해 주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미 이스라엘의 소유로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 성읍들을 자기의 소유로 누리려면 믿음으로 싸워서 얻어야 하는 겁니다. 관건은 무엇이냐? 믿음입니다. 믿음으로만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성읍들을 차지할 수 있을 겁니다. 어찌 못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갈렙이 헤브론을 정복한 것에서 그 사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인족이 차지하고 있는 성읍이라 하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가 싸우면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성읍 지역을 얼마든지 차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나가지 않으면 이미 주신 성읍임에도 불구하고 그 성읍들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실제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땅을 이미 주셨는데 주신 땅을 누리는 정도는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하시는 이유는 믿음을 보고자 하기 위함이요, 또 믿음을 키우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 이스라엘 백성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소유하기를 원하시느냐? 단순히 땅을 소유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믿음을 기뻐하시고 그 믿음 위에 실제적인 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분배와 연관해서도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 두신 겁니다. 믿음을 보기 위함이요, 믿음을 키우기 위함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 앞에서 어떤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믿음을 보이지 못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처럼 갈렙은 헤브론을 믿음으로 정복했습니다. 분배받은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자기 소유로 삼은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맨 뒤에 63절을 보면 유다지파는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다 그럽니다. 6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이 예루살렘은 여부스 족속이 장악하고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 왕은 이미 남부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목숨을 잃은 상태입니다. 예루살렘의 왕과 주요 군사들은 이미 이스라엘에게 패배해서 죽은 겁니다. 그런데도 잔존 세력이 강력하게 저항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쳐서 정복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서가 기록된 때까지 유다지파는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믿음이 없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블레셋 지역도 정복하지를 못합니다. 역시 믿음으로 그곳으로 가서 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예루살렘과 블레셋 지역은 훗날 다윗 왕 때 가서야 비로소 정복이 끝납니다. 유다지파의 땅 분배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느냐? 갈렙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야기로 끝나느냐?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다. 이 이야기로 끝나고 있습니다. 땅 분배와 연관해서 믿음으로 분배받은 땅을 취한 이야기와 믿음이 없어서 분배받지 못한 이야기를 유다지파 땅 분배의 맨 앞, 맨 뒤 이렇게 위치시켜 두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느냐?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안에 구원을 주시고 여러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미 구원과 하나님 나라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다양한 하나님의 약속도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구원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는 정도는 어디에 달려있느냐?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더 많은 것, 더 풍성한 것들을 실제 누리게 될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누리는 것은 대단히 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풍조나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압력에 위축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순종하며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순종을 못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할 것을 순종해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싸워야 할 것과 싸워야 합니다. 또 믿음을 가지고 구할 것을 하나님께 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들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려갈 것입니다.
믿음을 발휘할 때 그저 소유만 하고 있는 복이 아니라 실제로 누리는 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실제 누려가는 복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그 누구도 소외시키지 않고 모든 성도에게 복과 은사를 주심을 잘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나에게도 하나님 주신 귀한 복들이 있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반드시 있음을 깨닫고 그 복과 은사들을 잘 누리고 잘 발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에 그 어떤 성도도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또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귀한 사역에 있어서 소외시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하며 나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신 것을 누리고 발휘함에 있어 그 무엇보다 믿음이 중요함을 잘 알게 하셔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서 누릴 것을 잘 누리고 발휘할 것을 잘 발휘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입니다. 모든 성도들의 기쁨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예배하는 그 자리에 임재하셔서 영광을 받으시고 신령한 은혜, 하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모든 성도들의 심령이 다시금 살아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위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모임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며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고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